오늘 말씀의 제목은 드릴 때 기쁨, 맡길 때 안전한 신앙입니다. 드릴 때 기쁨, 맡길 때 안전한 신앙. 요즘 우리 교회에 가장 큰 이슈가 있다면 우리 한 가지는 울타리 공사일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우리 사랑방 우리 편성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본문이 그에 대한 이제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죠. 성벽을 다시 재건하는 이야기와 그리고 그 속에서 다시금 인구를 재편하는 이야기, 그것이 바로 느헤미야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 성벽 안에 인구를 재배치하기 위해서 11장에 보면 제비 뽑는 일을 거하는 이 느헤미야의 행적이 나오게 되고 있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은요, 예루살렘이라는 거룩한 성을 다시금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성벽을 세운다는 것, 이 포로로 되어 있었던 이스라엘 삶에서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간 행적들을 되돌아보면요, 이 성벽을 재건할 수 있었던 일조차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성벽을 세웠다 할지라도 그동안 자신들이 살아갔던 집을 떠나서 새로 일구며 살아가야 하는 그런 텅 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것은 참으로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은 주저했을 것이고, 이를 위해서 느헤미야 11장에선 제비를 뽑아 몇 명의 사람들만 예루살렘에 거할 수 있도록 그런 일을 거행했던 것이죠. 하지만 이토록 참으로 쉽지도 않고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그 제비 뽑기라는 일을 감당하며 정말 그렇게 용기를 내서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갔을 때 오늘 성경은 그 결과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 결론적으로 먼저 보자면 하나님께서 직접 그 삶, 한 사람 한 사람 그 삶에 기쁨을 가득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주저하고 그들이 용기가 필요한 일을 그들이 감당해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 기쁨을 가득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 우리 교회가 외벽을 세우고 내면을 정돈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이 맞이했던 것 같은 기쁨이 우리 교회에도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때로는 이 일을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이 일을 염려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감사로 하나님께 이를 예배드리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는 실로 그런 기쁨이 가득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특별히 그 부분을 두 가지로 나누어 살펴볼 때 그 기쁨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드릴 때 기쁨, 맡길 때 안전한 신앙 첫 번째는 하나님께 드릴 때에만 큰 기쁨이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릴 때에만 큰 기쁨이 임할 수 있다. 오늘 느헤미야 12장 27절 이하를 보면 이 성벽 재건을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는 이 낙성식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봉헌식이 이루어지게 되죠. 이 봉헌식을 위해서 가장 먼저 행동했던 것은 27절에 보면 각처에 흩어져 살고 있었던 그 레위인들을 모으는 일로 시작이 됩니다. 이 오늘날로 말하면 어제 우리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감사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배위원들을 모은 것이죠. 찬양을 위해서 찬양대도 있고 성가대를 모으게 되고 기도자를 세우고 또 이 예배를 위해서 감당할 많은 이들을 세운 것, 그것이 바로 27절에 나온 첫 번째 레위인들을 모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당시 예배를 돕는 레위인들의 역할에 맞춰서 이 봉헌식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장 먼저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30절에 보면 자신들의 몸을 정결하게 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정결해지는 예식을 거행을 하게 되는데 가장 먼저 그들이 행했던 정결 예식은 무엇이 있냐 보면 가장 먼저는 금식을 행합니다. 그렇게 그들이 정결하게 나아갔고 그뿐만이 아니라 성적인 욕구를 절제합니다. 율법에 보면 성적인 욕구를 절제함으로 그들이 정결로 나아갔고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속죄 제사를 통하여서 그들이 정결해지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행했던 정결 예식이었죠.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만 정결 예식에 나아가지 않습니다. 오늘 보면 백성들도 정결하게 하였다고 하는데 이 백성들이 정결해지는 방법은 또 다르게 있습니다. 옷을 세탁하고 또 목욕을 통하여서 그들의 몸을 정결하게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오늘 보면 성문과 성벽을 또한 정결하게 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벽을 재건할 때 또 금방 짓긴 했지만 50여일 동안 금방 지어지긴 했지만 이 성벽이 지어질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습니다. 어떠한 부정한 일이 행해졌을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이 성문과 성벽조차 정결해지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체를 하나님께 드려야 됐기 때문이죠. 그래서 건물을 정결하게 하는 것은 우리 레위기에 기록되어 있듯이 이 새를 죽여서 죽임으로 나온 그 피를 그 우슬초 잎을 통하여서 뿌리는 예식을 통하여서 그 성벽과 성문을 정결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혹시 모를 부정함까지 제하는 이들의 행위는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께 맞닿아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했던 레위인과 제사장, 그리고 백성들과 그 성벽과 성문 가운데 그 다음으로 그들이 행했던 이들은요, 그들이 두 그룹으로 나뉘어져서 성벽 위로 올라가 우리 퍼레이드를 벌였다는 것입니다. 한쪽은 에스라가 인도해서 성벽 한쪽으로 돌게 되고 또 한 무리는 느헤미야가 인도하여 반대쪽으로 돌게 합니다. 힘차게 나팔과 제금으로 그렇게 크게 그 악기를 울려 퍼지게 하고 힘차게 연주하면서 감사의 찬송을 부르면서 성벽을 위를 도는 것이죠. 오늘 말씀 40절에 보면은 이제 마지막에 결국 이 양방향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마지막에 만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만나게 되었을 때 그 이후에 제사를 드리며 감사의 제사를 드리며 오늘 성벽 봉헌식, 낙성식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행진은요, 단순히 퍼레이드가 아니라 이 성벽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신앙의 고백이 바로 이들의 봉헌식 가운데 자아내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떠한 결과가 이어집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43절에 보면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여러분, 그들이 그렇게 봉헌식 올렸을 때 그들이 기쁘게 되었는데, 여러분, 그들의 기쁨의 근원이 어디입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저들의 마음 가운데 기쁨을 심겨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벽이 완공되어서 기쁜 것이 아니고 이 행렬의 찬양이 너무나도 크게 울려 퍼졌기 때문에 이거 되게 멋있는데 라고 해서 생겨난 기쁨도 아니고, 다시 말해 어떠한 상황에 근거해서 생겨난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통해 터져나오는 기쁨임을 오늘 말씀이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부녀와 어린아이들 그리고 예루살렘 전체가 기뻐하는 것으로 세대를 초월하고 신분을 초월하는 모든 사람이 함께 기뻐하는 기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장면은요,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벽을 지어서 물론 기쁜 마음도 있었겠지만 여러분, 이들의 삶을 보면 현실적으로 내가 살던 곳을 떠나서 이 예루살렘 성읍 안에서 새로운 삶을 도모해야 되는 상황 가운데 어떤 이들은 한숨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늘상 그렇듯 우리가 한 가닥 고비를 잘 넘어서도 또 다른 고민으로 낙담하는 것이 우리 연약한 인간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모든 걱정을 넘어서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것임을 고백하며 감사를 올려드리는 자에게는요, 그 상황을 이겨내는 기쁨을 하나님께서 직접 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다른 걱정으로, 또 다른 어려움으로 고생하며 또 다른 생각으로 고통스러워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감사로 그것을 올려드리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쁨을 맞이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세상 그 어떤 성취감과 쾌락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직접 심겨주시는 기쁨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감사의 예배를 드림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요즘 우리 교회가 이 외적으로 울타리 공사를 준비하고 있고 또 내적으로는 사랑방 모임을 재편성하게 하셨는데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기쁜 일에 우리가 또 다른 염려로 나아가기보다 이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도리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쁨을 심겨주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드릴 때만 큰 기쁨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는 무엇인가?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는 완전한 보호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길 때만 완전한 보호를 누릴 수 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은요, 성벽 재건 공사를 완료하고 하나님께 이 봉헌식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네, 동시에 그들은요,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한 가지 행동을 더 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44절이죠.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곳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대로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백성이 그 하나님의 성벽을 봉헌한 이후에 그 다음 행위죠. 곧장 이 성전과 레위인들을 위한, 제사장들을 위한 제도 정비에 들어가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이 성을 다스리시고 지키시도록 율법에 따라 그 모든 것들을 제도화했다는 것입니다. 그냥 일회성의 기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를 지속된 기쁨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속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남게 하기 위해서 이를 제도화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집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또한 섬기는 일꾼들이 걱정 없이 사역할 수 있도록 그들이 제도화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왜 이렇게 했는가 보니 44절과 46절에 친절하게 설명을 하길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규례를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염원했던 다윗 왕조의 회복, 그들이 그토록 바라왔던 솔로몬 시대의 그 회복을 위해서 그 규례를 똑같이 따랐다는 것이죠. 오늘 이 백성들은요, 옛적부터 내려왔던 그 예배의 규례를 회복하고 준수함으로써 하나님의 통치 질서 안에 있기를 그들은 원했다는 것이죠. 정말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질서에 적극 순종함으로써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삶을 통치하기를 그들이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성벽 봉헌식이 아까 멋있는 퍼레이드가 펼쳐졌다고 했는데 단순히 그런 의례적인 일이 아니라 일회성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뻐함으로 감사의 제물을 드리자라고 끝나는 일이 아니라 오늘 신앙 봉헌식을 통하여서 앞으로도 이 성벽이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길 바라는 신앙이 담겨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시편 127편 1절에서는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다. 아무리 그 성벽이 견고하게 세워졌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성벽을 지키시지 않으면 이것이 곧 허물어질 수 있음을, 그것이 적군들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할 수 없음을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지키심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완성되어지는 것임을 그들이 알았고 그 가운데 오늘 봉헌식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요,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역사를 바라보십시오. 조상들도 오늘 이 스룹바벨 성전보다 더 멋들어지는 솔로몬 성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에 견주라는 정말 멋있는 성벽도 그들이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의 조상은 하나님께 죄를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외세로부터 그 모든 것들이 함락되는 수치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 때는 어떻습니까? 산헤립의 대군이 예루살렘을 둘러쌌을 때에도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맡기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그 적군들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여리고 성과 같은 난공불락의 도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자 그들이 찬양을 하며 그 성을 둘러 돌아다녔을 때, 일곱 바퀴를 돌았을 때 그 성이 함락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들이 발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보호하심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는요, 절대적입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를 알았기 때문에 온 성을 하나님께 봉헌하면서 주님께 모든 공을 올려드리며 이 성벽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 가운데 오늘 제사를 올려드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이 울타리와 우리의 계획들, 또 우리의 삶에 많은 우리가 쌓아놓은 성벽들과 같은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우리가 쌓아놓은 성벽 같은 그런 많은 것들, 그리고 우리가 교회가 계획하고 있는 그 울타리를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진정한 보호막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세워놓으면 되겠지. 그냥 우리 인생 가운데 안전한 보호장치를 세워두기만 하면은 내가 어느 정도는 살아갈 수 있겠지. 그런 마음이 우리를 지켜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성벽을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릴 때만이 진정한 우리의 보호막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공동체의 모든 사역과 사랑방 하나하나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친히 주장하시고 복을 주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청년부를 맡으면서 어떻게 청년 사역을 해야 할까? 야, 이것도 할까? 저것도 할까? 이렇게 계획할까? 저렇게 계획할까? 야, 이거 재밌겠다라고 해서 청년부가 이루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 청년부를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다는 할 수 없지만 그래 청년부를 모아놓고 나눔을 진행하고 주일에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서 그것을 어떻게 지냈는지, 이 말씀이 어떻게 그들에게 적용되었는지 정말 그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며 나아갈 때 그 청년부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나의 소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책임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사랑방 하나하나도 우리가 우리의 일로서 가지고 간다면 너무나도 힘이 들지만 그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벽도 우리 내면의 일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세상이 견줄 수 없는 행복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믿으며 우리 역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내어드리는 우리의 신앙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이것에 따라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모든 계획들과 그리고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많은 보호막과 또 사역들을 주님 아버지께 맡겨드립니다.
우리가 인간의 힘으로 쌓고자 했던 정말 그런 안일함을 버리고 정말 그런 교만을 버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참된 기쁨이 오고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만 참된 보호가 이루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것들을 또 교회에 주어진 많은 사역을 주님 아버지께만 내어드립니다. 주님 아버지께서 이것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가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이를 놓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